올 겨울 춥다네요. 미리 미리 준비 난로 스토브 모음. 네이처하이크 다기능 스토브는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정말 추천드려요. 고출력 2700W 덕분에 빠르게 요리할 수 있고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나요. 분할 디자인이라서 휴대하기도 간편하고 자동 사용 방식이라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답니다. 야외에서 따뜻한 식사를 즐길 수 있어 캠핑이 더욱 즐거워졌어요. 3, 5인용으로 적당한 크기라 친구들과 함께 쓰기에도 딱이에요. 이 스토브 하나면 캠핑의 모든 것이 해결되는 기분이에요. 휴대용 등유 스토브 히터는 캠핑이나 낚시, 야외 요리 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작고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고 6리터 용량 덕분에 한 번의 연료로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어요. 사용법도 간단해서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특히 따뜻한 불빛 아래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저녁은 정말 특별한 경험이 될 거예요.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겨울철 아웃도어 활동을 계획 중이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이 2700W 휴대용 아웃도어 에어로 실내 텐트 난로는 캠핑과 낚시의 완벽한 동반자예요. 바람막이 기능 덕분에 바람이 쌀쌀할 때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고 점화 장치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정말 간편해요. 얼음낚시나 밤낚시에 특히 유용하답니다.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으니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. 캠핑에서의 편안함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줄 제품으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